안녕하세요, 오타와 한인 여러분. 오늘은 어, 저희가 캐나다 연방 공무원이 어떻게 될 수 있는지라는 주제를 다뤄서 그 지금 현재 어, 연방 정부에서 일하고 계신 세 명의 어, 분들을 섭외를 했습니다. 어, 오늘은 이렇게 저희가 초대를 해서 한 게 아니라 온라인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요. 뒤에 화면이 보이다시피 줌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마스크를 안 쓰고 있고요. 이 녹음실에서는 어, 저와 카메라분 이렇게 딱 계십니다. 그래서 안전규칙을 지키고 있습니다. 어, 우선 시작을 할 때 어, 자기소개를 먼저 할 건데요. 우선 어, 황상현 씨부터 자기소개를 간단하게 시청자분들께 소, 어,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황상현, 영어 이름은 스티브 황입니다. 저는 지금 어, 캐나다 Fisheries and Oceans, 어, 한국으로 치면은 해양수산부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박지용 씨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지홍이고요. 영어 이름은 제이 파크입니다. 저는 캐나다 Revenue Agency 어, 국세청에서 지금 근무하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그 다음에 맨 마지막으로 김민지 씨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민지라고 하고요. 민지 킴, 아, 지금 Global Affairs Canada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이제 캐나다 외교부.
예, 그래서 오늘 진행 방식은요, 어, 한영으로 같이 진행될 거고요. 지, 제가 질문을 드리는 거는 한글로, 한, 한국어로 질문 드리고, 지금, 어, 오늘 시청, 어, 서, 어, 그, 나오신 분들께서는 영어나 한국어로 답변해 주셔도 됩니다. 예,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제 첫 번째는, 어, 왜 공무원이 되셨는지를 부터 시작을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이게 되게 주제가 큰데 우선 왜 간단하게 왜, 왜 내가 지금 공무원이라는 직업을 갖게 됐고 왜 내가 지금 있는 부서에서 일하게 됐는지 그 두 가지를 간단하게 말씀을 해주세요. 어, 우선은 김민지 씨, You can say it in English and I can just.
아, 네. 그래서 제가 일단 처음에 이천사 년도에 이 캐나다 이민으로 왔어요. 근데 이제 캐나다에서 이제 좋은 환경과 이제 좋은 이렇게 교육을 받고 하니까 어, 제가 생각하는 건 이제 How can I give back? How can I give back to the community that helped me grow and become who I am today? 그래서 이제 제가 뭐 외교 쪽으로도 관심이 있었고 또 different languages, culture 이런 게 관심이 있어서 네, public sector 쪽으로 가면 어떨까라고 high school 때부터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어, 오타와에 온 계기가 됐었고, 그래서 지금 이제 외교부에서 아, 일한 지 이 년 정도 됐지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알겠습니다. 이제 계속 제가 질문을 드릴 건데요. 어, 이렇게 차례차례대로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황상현 씨는 어떻게 지금 공무원 이런 생각이 들었고 어떻게 그 부서에 들어가는지.
예, 저는 뭐, 어, 우선은 대학교, 대학원을 나왔는데, 대학원 때 이제 정책, 아시아 태평양 정책으로 이제 석사를 해서, 제가 이제 밴쿠버에서 왔는데, 밴쿠버에서 이렇게 정부에 관련된 잡을 잡고 싶었는데, 어, 그게 좀 잡이 많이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어, 고민을 하다가, 어, 당장 연방정부에는 들어오지 못하고, 어, 어, 캐나다 다른 자, 어, 곳에서 직장 생활을 하다가, 어, 이제, 어, 지금 있는 연방정부에 들어온 지는 저는 한 삼 년 됐고요. 어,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너무 만족하고 있습니다.
음, 그 지용 씨는요?
네, 저는 일단 대학교 사 학년 때, 어, 잡, 이제 졸업을 앞두고 잡 서치를 하던 중에, 어, 이 포지션을 알게 됐고요. 물론 그 당시에는 이제 학생 포지션으로 오프닝이 있어서 그래서 학생 포지션으로 이제 처음에 apply해서 마지막 그 졸업을 앞두고 한 학기를 일하다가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정규직 어, 오퍼를 받아서 이렇게 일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음, 이렇게 들어보니까 모두 다 이렇게 세 분이지만 다 다르게 지금 관심 분야도 있고 그 들어간 그 방법도 되게 다양한데요. 어, 지용 씨 같은 경우는 지금 대학생에서 연방정부의 포지션이 나와서 일을 하셨다 그러는데 대학생이면 어떻게 그 연방정부, 여기 캐나다는 이제 그 연방정부 federal level이 있고 provincial level이 있고 municipal level이 있는데 어떻게 해서 이제 연방정부 레벨에 들어가게 됐는지, 그 제가 알기로는 에프스웹이라는 게 있거든요. 혹시 그렇게 해서 들어가셨는지.
네, 네. 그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연방정부 그리고 주정부 그리고 municipal level에 다 있긴 한데 어, 그 에프스왑 프로그램이 제일 어, 보편화돼 있고 또 기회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프로그램을 통해서 어, 처음에 apply 하게 됐고 어, 그 트랜지션이라 그러나요? 학생 포지션으로 일하면서 어, 적당한 트레이닝도 받고 그리고 그 환경에 대한 이해도 이제 좀 자연스럽게 알게 되고 그리고 나서 이제 풀타임 정규직으로 일하는데 조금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이 에프스웹이라는 게 그 약자잖아요. 그, 이 Federal Student 뭐 Work Experience Program인가 뭐 그렇게 되는 것 같은데 이거는 모든 대학생한테 적용이 되는 건가요?
네.
아니면 어떻게 하면 에프스웹 apply를 할 수 있는 건가요?
음, 제가 알기로는 모든 대학생뿐만 아니라 대학원생 그리고 PhD 학생들까지도 다 지원이 가능한 걸로 알고 있고요. 어, 이게 정부에서 운영하는 모든 부서에 열려 있기 때문에 뭐 저처럼 단, 단지 뭐 어카 회계 분야뿐만이 아니라 뭐 다른 분들처럼 뭐 정책 분야라든지 그 이외에도 많은 어, 섹터에서 다 있으니까 어, 웬만해서는 자기가 공부하는 분야는 포지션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심지어 예술 분야도 있더라고요.
음. 그러면은 이제 자격증을 보면은 대학생, 대학원생, 그 다음에 뭐 박사과정, 뭐 학사과정, 뭐, 뭐 석사과정을, 그러니까 학생인 자격이 있는 그 거기에서 이제 에프스왑을 apply 할 수 있다는 말씀이시죠?
네. 제가 알기로는 풀타임 학생이면 지원이 가능한 걸로 알고 있어요.
아, 파트타임 아닌가요, 그럼?
잘 모르겠는데 그 부분은 아마 네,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예, 예, 그, 왜냐하면 이런 분야가 저희가 차세대 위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이 representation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특히 퍼블릭 섹터에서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차세대가 우리 캐나다 연방정부에서 더 involve 될 수 있는지 거기에 궁금해서 그린, 드린 거고요. 어, 파트타임이든 풀타임이든 지금 시청해주신 분들께서는 에프스웹이라는 걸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음,
그러니까 에프에스더블유이피인가 이렇게 되거든요. 그 거기를 인터넷에서 확인해 보셔서 연방정부에 어, 일할 그 관심 있으시면 그렇게 해도 되고요. 어, 호- 그 민지 씨, 혹시 에프스웹 말고 학생이 연방정부에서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있나요?
예, 저는 특히 이제 학교 안에 co-op 프로그램이 있어요.
어,
그러면은 특별히 이제 저는 어, 오타와 대학교 가면은 이제 co-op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거는 이 학년 때부터 사 학년까지 할 수 있는데 one semester and academic semester rotation method.
음,
그래서 이제 한 학기 공부하고 그 다음 학기에는 이제 뭐 약간 internship 아니면 student position처럼 이제 경험을 쌓을 수 있는 기회예요. 근데 그 프로그램은 이제 따로 fee가 있고요.
음,
그래서 그거는 이제 프로그램마다 조금씩 차이가 나니까 그거는 어, 웹사이트나 이제 대학교에서 알아보는 걸 추천드리고요. 또 이제 co-op 프로그램을 하다 보면은 좋은 점은 이제 어, 약간 멘토분들이 좀 계시고 resume도 같이 봐주시고 인터뷰 tips 뭐 이런 거를 과정을 조금씩 이렇게 도와주는 프로그램이 많이 있어요.
음,
그래서 학생들한테 특히 또 어, 정부에서 일한 걸 접하지 않은 분들한테 꼭 추천을 하고요. 특히 이제 오타와에 있다 보니까 저희는 진짜 the center of public sector라고 해도 어, it's not an overstatement. 그래서 제 생각에는 만약에 그쪽 분야로 관심 있다면 co-op 프로그램에서 다양한 진짜 다양한 분야를 찾을 수 있고요. 또 특히 이제 co-op으로 들어가게 된다면 어, 정부에서 일하려면 이제 secu- 아, security clearance 이런 clearance가 필요한데 아, co-op에서 하면은 그런 과정이 조금 더 어, 수월한 것 같아요.
음,
아, 그래서 학생으로 들어가는 게 어, 제일 편안하다 그럴까? 좀 더 uh, most, uh, I think it's the easiest way to get your foot in the door in the government. Um, but correct me if other colleagues want to add on anything else.
음, 음, 예, 뭐, 그, 연, 그, 이- 학생 신분으로 에프스웹이나 co-op을 하면은 더 유리한 점이 있다는 말씀을 하신 것 같은데, co-op이나 에프스웹에서 wage, 그 pay 수당에서는 차이가 있나요? 이건 아무, 아무 게스트 분께서 대답하셔도 됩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제 티비에스 안에서 어, 이제 정해져 있는 어, wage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경험을 더 많이 쌓을 때부터 이제 레벨이 달라져요. 그래서 처음 co-op한 분들하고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분들하고 조금씩 더 increase가 있어서 어, 아마 사 학년 때쯤은 wage가 다를 수 있고 또 이건 또 employer가 offer 할 때도 차이가 조금씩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아, 대체적으로 거의 다 이제 standardized, 아, standardized.
음, 이 정보는 어디에서 가면 알 수가 있나요? 수당의 차이.
그건 다 public information이어서 이제 웹사이트에 가서 뭐 아마 에프스웹 찾을 때도 아마 정보가 나올 거 나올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아, Treasury Board Secretariat um, Federal Government Wages 그러면 이제 카테고리마다 다 나와 있어요.
어, 알겠습니다. 이게 되게 종- 중요한 정보인데요. 어, 아, 그러면은 이렇게 여러 가지 다양한 학생 신분으로 apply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나 co-op 프로그램이 대학, 각 대학교마다 있는데, 그러면은 저, 어, 방금 지용 씨가 말씀하신 것처럼 프로그램에 그냥 다양, 그 accounting이나 뭐 그런 거 뭐 상관없이 다 job이 나와 있다 그러는데요. 그, 뭐 구체적인 그 프로그램을 공부를 하면 내가 연방 정부의 뭐, 공, 뭐 공무원이 될 수 있는 프로그램이 그런 게 있나요? 그런 recommendation 할 수 있는 게 있나요? 상, 예.
어, 저는 특별히 추천을 드리진 않아요. 왜냐면 사실 웬만한 그 전 공부하신 분야는 어, 정부 기관에서 다 필요로 하는 교육 과정이기 때문에 어, 물론 그 크기의 차이는 있겠죠. 어, 하지만 웬만해서는 다 찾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어, 그래서 굳이 내가 그, 그거에 맞춰서 나의 공부를 선택하기보다는 어, 뭐 나중에 기회가 되면 또 이야기할 수도 있겠지만 어, 내가 왜 정부에서 일하고 싶은지를 먼저 확인하는 것도 중요할 것 같고요. 어, 자기의 공부 분야 이외에 어,
음,
네.
알겠습니다. 어, 상현 씨, 어, 그러면은 이제 포커스한 프로그램이나 뭐 그런 거 상관없이 지원해도 된다 그러는데 그 외에 프로그램 외에 뭐 그런 거 상관없이 무조건 지원하면 된다는 그런 식으로 마- 말이 흘러갈 수 있으니까 그 외에 학생이 준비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학생이 뭘 <laughs> 준비할 수 있냐 말씀하셨는데 어, 저는 좀 sidetrack이긴 한데 저는 학생 때 이렇게 준비를 co-op이나 에프스웻을 하지 않은 사람이라서 아까 이제 예, 민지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어, 그 co-op이나 에프스웻을 하면은 훨씬 더 이렇게 들어가는 게 좀 더 수월하다고는 생각이 드는데 이제 그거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 그렇지 않다면은 조금 더 기회가 된다면은 이제 co-op과 에프스웻을 다 하지 못한 분들, 지금 많이 슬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좀 이제 그런 거 어떻게 하면은 들어갈 수 있는지 그거를 제가 좀 설명하고 싶은데 지금 아직 학생 신분이라면 무조건 co-op, 에프스웻 그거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뭐 되게 좋은 케이스죠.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정부에 들어가시려면. 그게 제일 좋은 방법 같아요.
제가 거기에 혹시 add를 하자면 그 저도 나중에 들어가고 이제 나서 알았는데 그 이제 foot in the door 하고 나서 알았는데 어, 매니저들도 학생을 먼저 뽑고 정규직으로 전환시키는 것을 선호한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 이유가 왜냐면 상대적으로 학생들 임금이 이제 풀타임 정규직 사람을 고용하는 것보다 이제 싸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그 학생을 쓰는 거에 대해서 이 학생을 나중에 정규직으로 데리고 와야 된다라는 그 부담이 상대적으로 적다고 해요. 그래서 이 사람을 이제 적은 돈으로 일을 한번 시켜보고 그 트레이닝도 시켜보고 그리고 결국엔 사람과 사람이 일하는 거기 때문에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도 알 수 있고, 그리고 나서 아, 이 사람을 뭐 예를 들어 한 삼, 사 개월, 육 개월, 일 년 이상 학생으로 봤더니 어, 좋은 material이다 하면은 이제 정규직으로 데려오는 그런 방법을 선호한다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러면은 그렇게 말씀하시면 고용이 될 때 단기 계약으로 시작을 하- 해서 어, 정규직으로 이게 전환이 되는 말씀이시죠?
네. 어, 제가 알기로는 저는 이제 학생으로 있다가 이제 bridged in 된 케이스인데 bridged in 될 때는 어, 정규직으로 데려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바로 이제 permanent 어, contract을 하는 걸로 아는데 어, 그 이외에 뭐 캐주얼이나 아니면은 어, 다른
음,
Term.
term으로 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영어로 얘기를 하면 이제 contract, contract base가 있고 그게 단기 계약직이고요. 그 다음에 indeterminate가 정규직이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에프에스알이나 co-op으로 고용이 될 때는 단기 계약으로 계약이 됩니다. term으로 되든지 아니면은 뭐 그런 식으로 계약이 되고요. 그 이후에 어, 지용 씨나 뭐 여러 서- 어, 섭외된 분들이 이렇게 예- 얘기하는 게 뭐냐면 매니저가 이게 마음에 든다 하면은 이제 indeterminate 정규직 계약으로 이제 전환이 되는 겁니다. 우선 지금 시간상 저희가 일 부로 저희가 지금 마칠게요. 그 다음에 이 부로 저희가 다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시 한 오 분 있다 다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